안녕하십니까, 인드라입니다. 네, 인드라 스님과 함께하는 힐링여행. 오늘은 동화사 아래에 있는, 팔공산 아래에 있는 불로동 고분군에 왔습니다. 여러분, 고분군 대단하거든요. 불로동 고분군의 역사 한번 보실래요? 아, 여기는 옛 고분들이 집단적으로 모여 있어요. 그래서 이 무덤들은 5세기 전후경 삼국시대에 축조된 것으로 판단되며 이 지역 일대를 지배하고 있던 토착 지배 세력의 집단 무덤으로 추측된다고 해요. 이 꽃을 피우는 설중매.
야, 예.
<laughs> 아직 봄이라고는 해도 아직은 바람끝은 차갑고 매서워서 이 계절을 맹춘이라고 하죠.
와, 네. 음,
맹춘.
음,
풀어서 설명하면 뭐 꽃샘추위? 네, 맹춘.
아, 예.
좀 유식한 말로. 저 고분들 보이시죠?
음, 네.
여기 누가 잠들어 계실까요? 이거 봐요.
음, 네, 엄청 많네요.
우와, 영화의 한 장면. <laughs> 어디 제주의 오름 같지 않아요?
예, 예.
<laughs> 오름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 와, 제비처럼,
제비처럼이에요, 그 노래가. 제비죠, 제비.
제비처럼.
제비처럼.
네, 옛날에 제가 중학교 수학여행 갔을 때 되게 유행했었던 이 언덕에 올라보면 몰라.
음,
아는 사람 계속 불러주세요. <laughs> 이제 올라가볼까요?
네.
우리가 이 무덤을 보고 신기하고 좋아할 게 아니라 우리도 요 모양 돼요. 머지않아. 100년 뒤에 살아있을 사람 하나도 없다니까요. 그냥 이런 분들도 살아있을 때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세월이 지나서 우리들이 이거 막 여행 오고 찍으러 올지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이 수많은 무덤들한테 물어보세요. 다 이유가 있어서 돌아가셨거든요. 이유 없는 무덤이 없어요. 어디가 아파서 갔고 이래서 갔고 저래서 갔고, 이유보다는 현재 잘 사는 거, 나를 알아차리고 지금 숨쉬고 있는 나에게 감사하며 참 이 고분에 누워 계신 분들을 우리가 이렇게 찾아뵈며 이것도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는 오늘 대단한 공부 시간이에요.
우리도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근데 머지않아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누가 좋게 이렇게 써줄까요? <laughs> 안녕들 하세요. 이야, 땅이 내 마음대로 된다 하여도 사랑이 내 마음대로 된다 하여도 나의 목숨이 백년 백년 한 500년 산다 하여도 마침내 흙이 되고 먼지가 되어 허공으로 사라질 텐데 내가 가진 그 모든 것 놓아버리니 바람이 시원하구나. 마침내 흙이 되고 먼지가 되어 허공으로 사라질 텐데 내가 가진 그 모든 것 놓아버리니 바람이 시원하구나. 이야, 베풀기 위해서 경제활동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너무 없고 궁핍하게 살면 남한테 손을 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경제활동을 하되 열심히 보시를 하면서 환원을 하면서 함께 가는, 약간 소외된 분들과 함께 가는 그런 큰 마음을 내는 게 자비이고, 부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으되 최고의 공덕이 보시라 했어요. 육바라밀 가운데 최고가 보시다. 그래서 보살은 계속 보시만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복을 받으려 하잖아요. 복을 다 받아 써버리면 그게 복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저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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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축왕이 되어서 내가 떠난 뒤에도 그 저축을 누군가가 다 나눠 쓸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기는 어렵겠지만도 우리가 이 복의 개념이라는 게 다 내가 받고 내가 쓰고 그러면은 우리가 갈 때 가져갈 수 있나요? 집착심 때문에 부처님이 극락에 오라 해도 못 가요. 그래서 우리 원효대사, 원효성사의 법문이, 유명한 법문이 있습니다. 그 발심수행작이라는 책에 보면은 지옥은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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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떠미는 사람이 없는데도 지옥문은 복잡해서 초만원 사태이고, 극락은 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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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laughs> 가는 사람이 없대요. 참 사무치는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자기 업에 끄달려서 가는 거예요. 오늘 여기 삼국시대의 오늘 여기 삼국시대의 고분군에 와서 보니까, 아, 이렇게 멋진 무덤도 무덤이지만 어차피 저 세상 가셨고 가지고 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내 마음이 부자. 우리가 좋은 집에 사는데도 사람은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있고, 집은 조금 가난해도 마음이 부자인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돈 부자 되려고 막 하는 사람, 그거 돈 누구한테 뺏길까봐 지고 <laughs> 떨면서 극락 못 가느니 마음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채널에서 그런 거를 함께 느껴보자고. 이 멋진 무덤 속에도 슬픔이 다 있거든요. 이별도 좋은 이별이 없고 죽음도 좋은 죽음은 없어요. 살아있는 지금 <laughs> 살아있어 행복해. 그래서 잘 버리고 가야 돼요. 그래야 훨훨 갈 수 있어요. 부처님이 우리를 데리고 오시는 날, 데리러 오시는 날 탁 놓고 따라갈 수 있어요. 이 자손들아, 아이들아, 나는 잘 간다. 잘 있거라, 나는 간다. <laughs> 불자들아, 애착을 끊을지어다. 근심 걱정 시비장난 원망질투 모든 악심이 애욕에서 생겼느니라. 애착 때문에 근심 걱정 생겼으니 생겼으니 애착 여이면 편하리라.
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 <laughs> 그 노래 생각나네요.
음.
<laughs> 아, 태수형 빠라빠빠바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쑥도 있다. 그죠?
네.
봄을 알리는 쑥. 제비꽃. 헤헤. <laughs> 이뻐. 이야, 무덤이 크니까 꽃이 더 쬐끄맣게 보인다. 그죠?
네.
너희들은 오늘 우리가 봐줄 줄 알고 있었느냐? 알거나 말거나 자기 할 일 그냥 꽃 피우고 있었대요. 그 자리에서 항상 이렇게 봐주거나 말거나. 우리도 자꾸 누가 봐주기를 바라고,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고, 누가 자꾸 잘한다고 칭찬해주기를 바라고, 거기에서 자기가 바라는 대로 안 되면 삐지고 속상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냥 할 뿐인데, 그냥 좀 초연했으면 좋겠는데 그거를 수행 삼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누가 칭찬해주면 좋거든요.
<laughs>
<laughs> 그게 다 내 마음 같은 거예요. <laughs> 내가 원하는 대로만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그리고 내가 보는 거, <laughs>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말하는 거, 그게 다 내가 되거든요. 나라고요, 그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은 표현, 이쁜 말, 좋은 말, 그게 내가 막 화연이 돼서 튀어나가는 거거든요. 제가 그랬잖아요. 염불하면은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노는 입에 염불하면은 내 옆에 부처님 한 분이 툭툭 튀어나와서 쫙 앉아 계시고 광명을 놔두시니까 정말 행복한데, 내가 자꾸 남 생각, 남 얘기, 짜증나는 거, 슬픈 생각, 짜증, 우울 막 이런 거 하면은 뭐 귀신만 둑실거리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햇살 보고 몸만 가니 눈물이 나네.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사자는데 웬 성화요.
사람이 모르겠는데 깜짝 막 날아들어오고. 아이고, 아이고, 아리아리랑 좀 쉽게 쉽게 술렁술렁 살읍시다. 갑니다. 오늘 우리 누구신지는 몰라도 여기서 한오백년 부르고 가네요. 안 되죠. 그 예의가 없는 거죠.
사진 찍으려고 그러나요?
아니, 막 어른들도 올라가고 높은 곳에 올라가고 싶나 봐요.
음, 음,
몸만 올라간다고 뭐 높이 되나요?
음.
마음이 허공 같아야죠. 그것이 문제로다. <laughs> 와, 여기 한 번. <laughs> 여기 한 번. 자르르르르르.
와,
이게 다 올라가고. 살았을 때 그걸 몰랐을 거 하는 소리가 들려요. 예? 눈을 감고 바람을 느껴봐. 엄마가 쓰다듬던 손길이야. 멀리 보고 소리를 질러봐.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 저리 보아도 무덤일세. 나도 이 모양 될 터인데 사람들이 그것을 모르고 사는 거예요. 천년만년 살 줄 알고 빨리 죽음을 대비하고 탁 버리고 멋있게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 이 사진은 예전에 찍어놨다. 78년도에 지정됐네요.
네.
팔공산 남쪽 줄기 좋은 대로 하되 바른 마음만 갖고 살고 내가 아주 거룩한 생각을 가지면 이 세상은 알아서 움직여서 다 이루어 주더라. 오늘 그런 말이 떠오르네요. <laughs> 아니, 모든 게 내 마음 먹고 생각대로 된다면, 아, 나쁜 짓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러면 나쁜 거 다 이루어 주시게요? 그렇진 않다 이 말이죠. <laughs> 좋은 생각, 거룩한 생각, 이득이 되는 생각. 예, 그럼 세상이 다 움직여서 일을 하고 다 도와준다 이 말이죠. 아, 오늘 고분군 여행 어땠을까요? 좋았을까요? 좋으셨어요? 근데 뭐 좋다면 대답 듣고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좋다 그러면은 좋아요 한 표씩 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더 뛰겠죠?